아니, 충분해. 우리에게 15분이면 충분해요. 지금 몇 분이야?
44분.
44분이요.
그럼 충분해, 충분해. 자, 이제 요 호도법으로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니라 왜?
동호가 저한테 욕해요.
뭐라고?
머리 때렸어요.
아, 빨리 봐.
안 때렸잖아.
자, 호도법으로 이제 뭘 해야 되냐면 호의 길이, 이제 부채꼴의 넓이를 표현할 수가 있어. 됐지?
음,
자, 여기서 세타는 이제 우리한테 뭐냐면 호도법이야. 호도법. 됐어요? 그 다음에 요 호의 길이 L. 됐지? 부채꼴의 넓이 S. 이렇게 표현하면 호의 길이가 부채꼴의 넓이가 이제 반지름과 각의 크기로 표현이 돼. 됐어요? 호의 길이는
R S
여기 뭐냐면 R 세타. 왜 그런지 설명해 줄 거야. 부채꼴의 넓이는 2분의 1 R 제곱 세타. 근데 R 세타가 뭐라고?
L
L. 그래서 2분의 1 RL. 됐지? 이거 됐어요? 안 됐어요? 이건 내신용으로 알고 있어야 돼. 그러면 얘는 이제 어떻게 나오냐면 당연히 뭐로 만들겠어? 호의 길이와 중심각의 크기는 뭐다?
P R
정비례. 그거 갖고 하는 거야. 그래서 호도법이야. 그럼 원의 중심각은
2 8
2파이 라디안. 됐어요? 원의 둘레는 이거 먼저 쓰면 안 되지. 지금 호의 길이는 L이고 세타에 대한 L, 그리고 원의 둘레는 이거 됐어요? 안 됐어요? 됐어요? 그래서 얘 약분하면
아,
L은 R 세타. 이거 됐어? 호의 길이는 R 세타래. 얘는 중요해 좀. 이제 내일 배울 때 중요해. 호의 길이는 뭐라고? R 세타. 세타는 뭐라고? 호도법. 얘 60도법인데 이제 반지름 곱하기 30도 뭐 이렇게 하면 안 돼. 30도는 몇 라디안?
6분의 8.
6분의 파이 라디안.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줬어.
그리고 요 호의 길이는 이제 뭐야? 5 곱하기 30도가 아니라 5 곱하기 뭐를 해야 돼?
6분.
6분의 1. 됐어요, 안 됐어요? 됐지? 그 다음에 이제 부채꼴의 넓이 똑같죠? 요거랑. 안 보여줘도 되겠지? 자, 그 다음에 이제 요거만 하고 끝낼게. 잘 들어. 요건 내신용이야. 내신용. 부채꼴 둘레가 뭐랄까, 대문자 L이래. 됐어요? 부채꼴 둘레가 대문자 L. 그때 됐지? 그 다음에 부채꼴의 넓이가 S래. 그때 언제 요거만 하면 끝내줄게. 이 질문 이해됐어? 자, 부채꼴의 둘레 길이가 L이야. 그러면 첫 번째 해야 될 건 당연히 그림이지. 이거 됐어요, 안 됐어요? 됐어? 그러면 둘레가 L이야. 그러면 둘레는 뭐냐면 반지름, 반지름, 요 호 이렇게 있는 거잖아. 이거 됐어요, 안 됐어요? 그래서 반지름, 반지름, 호의 길이 L이라고 하면 요거 됐어요, 안 됐어요? 됐어요? 그리고 얘 이제 세타라고 하면 요 L이라는 거는 상수로 주어졌습니다. 그 뜻이야. 요 부채꼴의 넓이 S도 뭔가 상수로 주어졌고 일정하다 그 뜻이에요. 일정. 네, 일정. 요거 됐어요, 안 됐어요? 여기서 뭐가 일정한 거야? 2R 더하기 L이 일정한 거지.
됐어? 그러면 부채꼴의 넓이 S는 뭐예요? S는
1 R
2분의 1 R L이잖아. 여기까지 됐어? 여기서 뭐가 나와 이제? 양수 양수 합이 일정하대.
산술기.
산술기하. 됐지? 그래서 얘 뭔지는 몰라도 얘 뭐는 구할 수 있다야?
최대.
최대값. 됐어요? 안 됐어요? 최대값. 이해하고 있어? 안 됐으면 말해야 돼. 그래서 얘 2루트 요거 됐어? 안 됐어? 됐어요? 됐지? 그래서 등호 성립이 될 때가 언제야?
R이랑 아 2R이랑
2R이랑 L이 어떨 때야?
같을
같을 때지. 근데 또 L은 뭐야? 지금 칸이 없네. 여기다 쓸게. 2R이랑 L이 같을 때 최대. 누구의 최대? 얘의 최대. R이랑 L이 같을 때가 아니라 2R이랑 L이 같을 때. 근데 L은 뭐래?
R 세타.
R 세타. 그래서 세타가 몇?
2.
세타가 2. 이거 됐어 안 됐어? 외울 필요는 없어. 그냥 정리해 준 거야. 자, 다시. 둘레 길이가 일정할 때 부채꼴의 넓이 최대값은 중심각이 항상 언제일 때? 2. 2 라디안일 때 부채꼴의 넓이는 최대가 됩니다. 이거 됐어요 안 됐어요? 됐지? 안 됐으면 말해야 돼. 자, 그 다음에 이제 거꾸로 넓이가 일정할 때 둘레 길이가 언제 최소 또는 최대가 되는지를 구하래. 됐어요? 됐지? 또 얘도 마찬가지 그림, 요 그림 재활용하자. 그림. 그러면 부채꼴의 넓이는 2분의 1 RL이라며. 그럼 얘가 일정합니다. 그 뜻이야. 됐어요? 그럼 요 R 곱하기 L이 일정합니다. 그 뜻이야. 여기까지 됐어? 안 됐어? 잠시만. 여기 몇 시부터 수업이지?
근데 저기 쌤이 칠판에 보강 선생님 없다고 아니 첨삭실에서 하는 거죠.
잠시만.
혹시 지훈이?
아니, 보강이 아니라 그냥 뭐지?
어.
뭐 끝낸 거 끝낸 거.
아, 이거 금방 끝나니까 조금만 기다려.
네.
자, 보자. 다시. 부채꼴의 넓이. 그럼 얘가 일정하대. 그러면 곱이 일정한 거야, 곱. 그럼 곱이 일정할 때 우리는 뭘 구할 수 있어? 합. 합의 무슨 값?
7
최소값. 뭐를 이용하면? 산술기하. 요거 이해됐어요? 안 됐어요? 요거 이해됐어요?
네.
그러면 둘레는 요 부채꼴의 둘레는 뭐라고?
2R
2R 더하기 L.
아,
이거 외우는 건 아니고 그림 그리면 나오고. 됐어? 그러면 R이랑 L이 같을 때가 아니라 누구랑 누가 같을 때?
2R이 R
2R이랑 L이 같을 때. 이거 이해됐어요? 안 됐어요? 2R이랑 L이 같을 때. 됐어? 그래서 마찬가지로 중심각이 뭐일 때?
2
2. 세타가 2일 때.
음,
됐지?
음,
세타가 2일 때 둘레는 뭐가 된다?
제주
최소. 요거 이해됐어? 안 됐어? 이 내신용이야. 내신용. 그래서 빡 바로 나와야 돼. 자, 다시 정리. 둘레가 일정하대. 그럼 부채꼴의 넓이 언제 최대가 돼? 중심각이 모일 때. 2일 때 부채꼴의 넓이 최대. 일정할 때 둘레가. 됐지? 그 다음에 부채꼴의 넓이가 일정하대. 부채꼴의 넓이가. 그러면 언제 둘레가 뭐가 돼?
세타가 2일 때 둘레가 최소가 돼.
이해됐죠? 여기 사진 찍고 숙제를.